네이버, 다음, 구글 등의 위두랑을 검색합니다. 혹은 주소 입력창에 랑 점 에듀넷 점 넷을 입력하여 위두랑에 접속합니다. 화면 왼쪽 로그인 아래 회원가입을 눌러줍니다. 이용약관에 동의하면 화면이 넘어갑니다. 반드시 교원, 교직원을 선택 후 회원가입을 실시합니다. 이름, 성별, 생년월일을 입력하여 본인 인증을 받습니다. 아이디, 비밀번호, 이메일 등을 입력합니다. 교원, 교직원의 경우 반드시 학교명과 교육행정인증서를 등록해야 가입이 됩니다. 위두랑 첫 화면에서 우리 학교가 위치한 지역을 선택한 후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. 상단의 클래스를 클릭, 클래스 개설하기로 들어갑니다. 클래스 이름, 학교명을 입력합니다. 가입 방식, 게스트 권한 및 공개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하단의 개설하기 버튼을 눌러주면 우리 반 클래스가 개설됩니다. 우리 반 클래스에서 멤버 초대 버튼을 눌러줍니다. 멤버 초대 방법에는 초대 링크 보내기, 초대 코드를 보내는 법, 멤버를 초대하는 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링크나 코드를 복사해서 알림장에 붙여줄 수 있겠죠? 여기서는 위두랑 멤버를 초대하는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멤버 초대를 누른 후 우리 반 학생 이름을 검색하여 선택, 등록을 눌러주면 초대가 완료됩니다. 이제 위두랑 클래스를 통해 학생들과 즐겁게 학습해볼까요?